아, 이제 한 시가 다 돼가네.
저희도 이제 점심을 슬슬 먹어야 되는데.
아, 점심을 좀 함께 해야죠. 제가 좀 부암동으로 옮겨서
네. 혹시 뭐 이게 뭐 있습니까, 뭐가?
김밥.
아, 김밥.
여기 김밥집이 좀 유명하대요.
어, 그래요?
우리가 좀 뭐 여러 가지 먹었는데 또 김밥은 안 먹었잖아요.
김밥은 아직 안 먹었죠.
그러니까요.
아까 그 꼬마 김밥 먹었는데 이제 어른 김밥 한번 먹어봐야죠.
예. 아, 요번에 <laughs>
괜찮았죠?
아까 꼬마 먹었으니까 이제는 좀 예, 어른으로.
<laughs> 네, 어른, 어른 김밥. 네, 성인 김밥.
예, 성인 김밥으로 한번 저희 가볼게요.
네, 네. 아, 혹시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
아, 우동하고.
어, 샐러드 빵을 파네요, 근데?
오, 여기 뭐 샐러드 빵 있네요?
아, 그래요?
우동도 지금 다 나갔고요. 저희가 오전에 장사가
떡볶이는요? 아, 그럼 떡볶이하고 김밥을 먹어야겠다.
아, 그 샐러드 빵은 내일 와야지 먹을 수 있어요?
아, 좀, 자기야.
네?
아니, 내일 와야 먹을 수 있...
혹시나 제가 빵 하나 남았을지 모르잖아요.
아니, 여기 샐러드 빵이 보니까.
드시려고 하나 남긴 거 없어요.
자기야, 앉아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그러면 저 뭐 먹죠? 김밥 하나만 추천해 주시면 안 돼요?
아, 그러면은 새우니까 새우튀김 주세요.
아, 나 새우튀김 먹을까? 어, 어, 괜찮네, 새우튀김.
예, 예. 어, 새우니까 새우튀김. 저는 멸치. 예. 아, 참.
아, 아쉽다. 아, 딱 그거.
아, 샐러드 빵.
예, 우동하고.
우동, 떡볶이, 김밥 하고 마지막에 샐러드 빵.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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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나왔다. 고맙습니다. 새우는 새우 김밥.
아, 네, 새우튀김, 새우김밥.
오, 우와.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네. 음, 맛있다. 어?
아, 맛있네.
응. 아, 맛있어요. 어, 예.
근데, 어우, 통이, 아, 깔끔하다, 근데.
깔끔하네.
네.
응? 새우는
아, 이게
음, 여기 살짝 찍어가지고. 음. 아, 여기 떡이
쌀떡이, 쌀떡인 것 같아.
밀가루.
어, 이 밀가루, 이게 쌀떡 아닙니까?
밀가루. 아, 쌀떡이에요?
네.
저는.
근데 그만큼 맛있네요.
아, 맛있어요.
조금, 조금. 네.
음, 복주머니 하나 드릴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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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감사합니다.
아, 여기 우동에 샐러드바, 샐러드빵, 아, 좀 아쉽네요.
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물어볼까요? 혹시나 또 남겨주신 게.
아유, 남겨주신 게 있겠어요. 아, 우리가 다 먹었네요.
네, 다 먹었어요.
한 끼 식사 오늘 또 김밥과 떡볶이로 샐러드빵, 아, 먹으면서 여기 나가면 되는데.
아, 아.
아,
나가서 빵이라도 하나 더 사 먹을까요?
그럴까?
어유, 아유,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 식사 이렇게 괜찮습니까?
혹시 촬영, 촬영, 촬영 괜찮습니까?
촬영, 아, 촬영 괜찮아요? 아, 고맙습니다. 자, 메뉴가 뭐가 있나? 이거 먹어야지.
이거 먹어야죠, 이거죠, 이거.
음.
어, 반가스? 저 요거 먹을까요? 저는 왜냐면 생선가스 너무 좋아해서 요거에다가 요거까지 하면은 반가스 괜찮은데요.
아, 반가스. 봐봐, 여기 이거 알죠? 리차드 클레이더만. 맞아, 생각났다. 아, 야, 이거 여기서 막 그 물 쫄쫄쫄쫄 소리. 야, 돈가스에 이게 깍두기 있어야지. 아, 이거 스프.
스프를, 스프,
자기야, 아, 이거 스프 있어야지.
스프 너무 좋아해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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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지. 아, 어, 왔다 왔다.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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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유, 감사합니다.
네, 반가스가 어느 분이세요?
여기입니다, 반가스.
네, 접니다. 네네. 아.
네, 저는 왕가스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저 혹시 요거 마카로니 좀 더 주실 수 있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저.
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고기가 부들부들해.
예, 와.
음, 음,
야, 진짜 맛있다. 와, 엄청 바삭하고,
음.
아, 소스가 너무 맛있네요.
아, 난 돈가스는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진짜 그대로다. 딸기잼에 이거 딱 나왔거든요.
맞아요. 어릴 시절.
야, 그러면 이것도 빡 따끈한 빵을.
아, 맛있다.
음.
아유, 맛있다.
우린 빵도 깍두기랑 먹었잖아요.
빵을요?
네.
아, 돈가스 다 자르고 드시는 스타일이에요?
아,
아니면 자르면서 드시나요?
저는 뭐 자르고도 먹고, 원래는 저는 다 잘라가지고 이 채소하고 넣고 밥이랑 비벼 먹어요.
네. 네. 비벼, 맞아요. 저도, 저도 그렇게 먹었었어요.
예. 예.
근데, 어, 그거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이제는 제가 밥에다 조금 약간 비빌라 그래요, 지금.
아, 비빌까요?
저게 무슨 맛이 하실지 모르는데 이게 진짜, 아, 이게 드셔보신 분은 아마 아실 겁니다. 이런 걸 다 원래는 예전에 밥을 이렇게 안 주고 조그만큼 줬거든요. 그리고 요걸 넣죠. 이걸 좀 식성에 따라 적당하게.
어, 맛있죠, 뭐.
음, 음, 여기에 깍두기 하나.
아, 너무 맛있다. 음. 아.